마태오가 전하는 거룩한 복음입니다. 그때에 예수님께서는 갈릴래아 호숫가를 지나가시다가 두 형제 곧 베드로라는 시몬과 그의 동생 안드레아가 호수에 어망을 던지는 것을 보셨다. 그들은 어부였다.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. 나를 따라오너라. 내가 너희를 사람 낚는 어부로 만들겠다. 그러자 곧바로 그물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랐다. 거기서 더 가시다가 예수님께서는 다른 두 형제 곧 제베대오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동생 요한이 배에서 아버지 제베대오와 함께 그물을 손질하는 것을 보시고 그들을 부르셨다. 그러자 곧바로 배와 아버지를 버려두고 그분을 따랐다.